구로구에서 함께 행복한 민·관 합동우수사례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시월 삼십일 따뜻한 마음을 아는 다양한 이들이 구로 아트밸리 예술극장에 참석했는데요.
사례 발표회를 나왔습니다.
이날 이성구청장도 자리에 함께하며 온기와 정을 나눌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
주로 이 자리가 아니라 국민회관에서 주로 많이 했는데요. 아무튼 매년 이렇게 어, 사례 발표 발표회를 하는 거는 이렇게 서로 서로 간에 서로 서로 우수 사례를 공유하면서 아, 우리가 이런 어, 통합 사례 관리를 어떻게 하면 더 잘할 것인가, 어, 여러 가지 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 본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발, 발표회를 매년 갖습니다. 구로구가 언제나 이 복지에서는 제일 어, 정말 뛰어난 복지를 자랑하는 그런 구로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자리에서는 권역별, 개인별 우수사례 발표가 이어져 훈훈한 이야기들을 만나볼 수 있어 더욱더 뜻깊었습니다. 우수사례 발표회는 복지사업의 성과를 공유하고 지역사회 네트워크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는데요. 앞으로도 이웃의 아픔과 어려움을 보듬어주고 지친 마음에 위로가 되어주며 사랑이 가득한 구로가 되길 기대해보겠습니다.